현대적인 생활은 시간과 공간을 압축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우리는 겨우 몇 시간 만에 지구를 가로지를 수도 있고 클릭 한 번으로 정보를 얻을 수도 있다. 이처럼 우리가 원하는 것을 언제든지 얻을 수 있게 하려면 우리의 생활을 가능하게 해주는 지구라는 행성의 본연적인 속성을 완전히 거슬러야 한다. 내가 야생과 산속으로 모험을 떠난 것은 시간과 공간에게 본연적인 속성을 되돌려주기 위한 것이 가장 큰 이유였다. 정신없이 바쁘게 돌아가는 현대의 삶은 지구에 파괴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다. 인류는 지표면 위 얼음이 없는 땅의 절반을 바꾸어 놓았다. 우리는 대기의 성분과 생명이 태어난 대양의 화학 성분을 바꾸어 놓았다. 우리는 이제 지구 표면을 흐르는 깨끗한 물의 절반 이상을 손쉽게 사용하고 있으며 세계의 주요 강들 대부분은 댐으로 막혀 있거나 물줄기의 방향이 바뀌었다. 지구에 대한 의무 중에서. 안녕하세요. 큐레이션 서점 지금의 세상입니다. 최근 코로나로 인해서 기후변화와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많아지셨죠? 저 또한 매일 일회용 마스크를 쓰면서도 걱정이 참 많더라고요. 이 마스크들은 다 어디로 갈까? 추후에 또 이것이 어떤 재앙을 불러일으킬까 싶기도 하고요. 환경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작은 실천이라도 하고 싶은데 막상 무엇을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몰라 막막하기만 하더라고요. 무엇부터 공부를 해야 할까 고민하다 이 책을 들었습니다. 지구에 대한 의무는 우리의 삶은 어떻게 환경을 파괴하는가 라는 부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것들이 환경을 아프게 한다는 사실에 새삼 놀라며 걱정이 많아집니다. 책에는 플라스틱, 팜오일, 에어컨, 그리고 콘크리트까지 우리가 매일 옆에 두고 있는 것들이 어떻게 환경을 파괴하는지 짧은 책이지만 명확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 책의 마지막에는 이런 말이 나옵니다. 더 나은 삶에는 의무가 필요하다. 편안함에 빠져 살던 우리는 어떤 의무를 가져야 할까요? 이 책을 통해 자신이 지킬 수 있는 의무를 정해보시고 환경에 대해 더욱더 고민해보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